여기 중국 여대생이 미국 여행 중 레스토랑에서 여행 온 영국인들을 만났는데요. 영국인 한 명이 중국 여대생에게 국적을 물어보자 중국 여대생은 본인은 중국인이 아니고 한국인이라며 거짓말을 하는데 대체 무슨 사연일지 오늘 사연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컬럼비아 대학교에 다니는 리나입니다. 제가 다니는 컬럼비아 대학교는 미국 뉴욕시 맨해튼 지역에 위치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립 아이비리그 대학이에요. 저를 포함해서 전 세계 많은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저는 중국 광저우에서 태어났지만 고등학교 때부터는 미국에서 생활하고 있어요. 제가 살던 광저우는 중국 광둥성의 수도이고 남중국에서 가장 큰 도시 중 하나예요. 홍콩과 마카오가 근접해 있고 국제무역과 교류가 활발한 지역이죠. 아버지는 광저우에서 의류제조 공장을 운영하시는데 처음에는 우리나라에만 납품하다가 해외 국가에도 수출을 하게 되면서 십 년 정도 전부터 갑자기 많은 돈을 벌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주변의 중국 친구들과 다르게 중학교 때부터 해외여행을 여러 번 갈 수 있었고 고등학교 때는 해외에서 학교를 다닐 수 있게 되었죠. 사실 고등학교를 해외에서 다니게 된 것은 아버지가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니에요. 제게 정말 아픈 사연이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미국으로 가게 되었죠. 어린 시절 아버지를 따라 해외여행을 다니기 전에는 중국이 최고라 생각하며 살았어요. 하지만 아버지를 따라 다른 나라를 여행 가보니 중국이 최고가 아니었어요. 학교에서는 분명히 중국이 세계 문화와 문명의 중심이라고 가르쳐 주었고 역사적으로 중국은 천하의 중심이라고 가르쳤었죠. 저는 중국이 당연히 주변 국가보다 우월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자랐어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친구들이 중국인으로 태어난 것에 우월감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 저의 생각은 열네 살 때 한국 여행을 하면서 산산조각나고 말았어요. 처음 방문한 한국은 중국과 가까운 나라였는데 모습은 많이 달랐어요. 그 당시 광저우는 급격한 산업화와 도시화로 환경오염이 심각하고 그중 대기오염은 정말 심각했어요. 도심을 다닐 때는 공장, 자동차 배기가스, 건설활동 등의 영향으로 안개가 껴있는 것처럼 흐려서 차를 타고 이동하며 창밖의 풍경을 바라보는데 대기오염이 심각해서 창밖이 전혀 안 보였던 적도 많았죠. 도심 곳곳에는 쓰레기도 가득하고 악취가 나는 곳도 많았어요.
그런 광저우에 살다가 한국이라는 나라를 방문했는데 한국은 도시 인프라가 잘 발달된 나라였어요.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게 한국의 공공교통 시스템인 지하철도 잘 발달되어 있었고 공원과 녹지 공간도 쾌적하게 조성되어 있었어요. 도시 전체가 광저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발달되어 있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신기했던 것은 한국인들은 예쁘고 멋진 사람들이 많았어요. 한국을 여행할 당시 저는 외모에 관심을 조금씩 가지기 시작하는 나이였는데 한국에서 제 또래로 보이는 친구들은 중국에 있는 친구들과 다르게 머리 스타일도 옷도 전부 세련돼 보였고 피부도 투명하게 맑아 보였어요. 한국 사람들은 대화를 할 때도 중국과 다르게 품격 있어 보였고 부티가 나 보였던 것 같아요. 저는 중국에서도 주변 친구들보다 잘 살고 공부도 잘해서 우월감을 느끼며 자랐는데 한국에서는 왠지 초라해 보였어요. 그때부터 저는 한국을 동경하고 한국인처럼 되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중국에 살면서도 한국을 찾아보고 한국의 연예인을 검색하고 한국의 음악, 드라마를 찾아서 시청하고 한글도 배웠죠. 중국 내 공식 채널에서는 한국 콘텐츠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디브이디나 다운로드로 한국의 드라마를 시청하기도 했어요. 저는 한국의 문화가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친구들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은 저와 달리 한국을 경험해 본 적이 없었고 중국이 세계 문화와 문명의 중심이며 주변 국가들 대비 중국이 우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한국을 별 볼 일 없는 작은 소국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제가 경험한 한국이 중국보다 더 발전된 나라라고 말하니 친구들은 저를 이상하게 바라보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저를 배신자라고 부르며 괴롭히는 친구들도 생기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그런 친구들을 무시하고 공부에만 전념했어요. 제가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고 매번 상위권의 성적이 나오니 친구들은 저를 시기하기 시작했고 괴롭힘은 더욱더 심해졌어요. 쉬는 시간에 화장실에 다녀오면 교과서가 찢어진 채 쓰레기통에 발견되기도 하고 제 가방에 악취가 나는 쓰레기를 넣어 놓을 때도 있고 여러 명의 친구들이 지나가면서 일부러 밀치기도 하고 대놓고 역겹다며 비난하는 친구들도 있었죠. 하루는 아침에 학교에 갔는데 제 책상과 의자가 사라져 있었던 적도 있었어요. 선생님께도 말씀드렸지만 그때뿐이었죠. 저는 학교 가는 게 너무 무섭고 견디기가 어려워서 결국 부모님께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말씀드렸어요.
부모님은 오랫동안 고민하시더니 저를 외국에 있는 학교로 진학시키기로 결정하셨어요. 처음에 제가 한국을 가고 싶다고 말씀드렸는데 부모님은 제가 예전부터 한국이란 나라에 빠져 있는 것을 탐탁치 않게 여기셔서 한국은 절대 안 된다고 반대하셨죠. 여러 번 한국으로 보내달라고 했지만 부모님은 완강하셨어요. 제게 미국이 더 배울 것이 많고 미국에는 친척이 살고 있어서 저를 돌보아 줄 수 있을 것이라며 계속해서 설득하셨죠. 아쉬웠지만 중국보다는 나을 것이라는 생각에 저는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되었어요. 미국에서 고등학교를 다니게 되었는데 미국에서 적응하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영어를 배우긴 했지만 그 당시 잘하지는 못했기 때문에 언어의 장벽과 동양인에 대한 인종차별을 겪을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중국에서처럼 극심한 괴롭힘은 없어서 중국에서의 학교 생활보다는 괜찮았어요. 게다가 미국은 인터넷 검열이 없어서 제가 좋아하는 한국의 음악, 영화, 드라마도 마음껏 볼 수 있었어요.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푹 빠져서 한국의 많은 것들을 보면서 힘들었던 시간들을 버틸 수 있었어요. 그렇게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대학을 지원했는데 제가 원하는 대학에서 떨어지고 말았어요. 최선을 다해 공부해서 고등학교 성적이나 시험 점수, 추천서, 에세이 등은 괜찮았는데 외부 활동한 게 전혀 없었어요. 미국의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대학에서는 학업뿐 아니라 다양한 환경에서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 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스포츠, 음악, 봉사활동, 클럽 활동 등 다양한 활동에 대한 평가를 확인해요. 결국 저는 일 년 동안 휴학년 과정을 거치며 최선을 다해 새로운 지식과 외부 활동의 이력을 쌓아 컬럼비아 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어요. 컬럼비아 대학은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학생들이 모여 있었고 중국인과 한국인 친구들도 많았어요. 우리 학교는 기숙사가 일, 이 학년 때는 의무기 때문에 기숙사 생활을 했는데 첫 기숙사 룸메이트는 중국에서 온 주리였어요. 내색하지는 않았지만 한국 유학생이 룸메이트가 되길 기대했는데 중국 유학생이어서 실망했죠. 중국에서의 안 좋은 기억으로 중국 유학생들보다 한국 유학생들과 더 친해지고 싶었지만 한국 유학생들에게 다가가기는 쉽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룸메이트 주리 때문이었는데요. 주리는 제가 한국 유학생들과 대화를 하는 것을 필사적으로 막았던 것 같아요. 한국 유학생과 대화하려고 하면 아무 볼일 없어도 일부러 제게 와서 말을 걸었고 한국 유학생과 같이 걸어가는 모습이 보이면 제게 다가와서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며 저를 데려갔어요. 여러 번 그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 한국 유학생들과 깊게 친해지고 싶어도 친해지기 어려웠어요.
주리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중국 학생들과 교류하며 지내게 되었는데 많은 중국 유학생들을 만나며 충격을 받고 말았어요. 대학교에서 만난 중국 유학생들은 광저우 중학교 때 친구들보다 더 심한 중국 우월주의를 가지고 있었고 특히 한국을 경계하고 있었어요. 제가 미국에서 고등학교 생활을 하는 동안 한국의 위상이 예전보다 더 높아지면서 중국 유학생들은 한국의 문화적, 경제적 성공과 한류의 글로벌 인기를 대단하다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을 중국의 경쟁자로 인식을 하고 있었어요. 특히 한국의 성공은 중국의 자국 문화와 경제에 대한 우월감에 도전하는 것으로 여기고 있었죠. 중국 유학생들은 제게 와서 한국의 케이팝과 드라마가 중국의 문화 콘텐츠보다 떨어지는데 유명해지는 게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하기도 하고 한국의 삼성이나 엘지보다 중국의 화웨이나 샤오미가 더 대단한 기업이라고 말하기도 했어요. 저는 미국까지 유학 온 친구들이 중학교 때 친구들보다 더 심각한 중화 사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눈으로 보면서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한국이 중국보다 더 발전된 나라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중학교 때 악몽이 떠올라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그렇게 대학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저는 충격적인 사건을 겪게 되었어요. 저는 대학을 다니며 레크리에이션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어요. 레크리에이션 동아리는 요가, 피트니스, 댄스, 등산, 러닝 등 개인의 취미 생활을 즐기는 활동을 하는 동아리인데요. 정기적인 모임을 가지며 많은 학생들이 참여를 하죠. 저는 머릿속이 복잡할 때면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해서 러닝을 하거나 등산을 했기 때문에 제게 정말 즐거운 활동 중 하나라 동아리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어요. 보통은 센트럴파크나 리버사이드 파크에서 스포츠 활동을 하고 모임도 하는데 이번에는 애틀랜틱 시티로 가볍게 여행 가기로 결정이 되었어요. 애틀랜틱 시티는 학교에서 두 시간 거리에 위치하고 해변과 카지노로 유명해요. 여러 쇼핑과 먹거리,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는 곳이라 관광객도 많이 방문하는 곳이죠. 애틀랜틱 시티는 전에도 한번 다녀왔는데 해변이 정말 아름다운 곳이에요. 이번에는 해변에서 무료 콘서트도 열린다고 해서 더 기대가 되었죠. 그렇게 주말에 애틀랜틱 시티로 여행을 갔고 수영도 하고 쇼핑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저녁을 먹으러 친구들과 레스토랑이 많은 거리로 걸어가는데 어디선가 시끄러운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무시하고 지나치고 싶었지만 중국어로 욕설이 들려서 눈이 가고 말았죠. 끔찍하게도 제가 목격한 것은 중국인 관광객 다섯 명이 레스토랑 직원에게 중국어로 욕을 하며 항의를 하고 있었어요.
중국어로 말해서 친구들은 알아듣지 못해 보였지만 저는 대충 알아들었기 때문에 부끄러워 고개를 들지 못했어요. 중국인들은 왜 우리를 자리에 못 앉게 하냐며 소리 지르고 있었고 레스토랑 직원은 모든 좌석이 예약되어 있어서 앉을 수 없다고 설명하고 있었죠. 중국인 관광객들은 영어를 못 알아듣는 건지 아니면 막무가내로 우기고 싶은 건지 모르겠지만 비어있는 자리에 왜 못 앉게 하냐며 계속해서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 친구들은 중국어를 모르니 제게 무슨 말이냐고 물어보았고 저는 대화 내용은 알았지만 중국 내에서 지역별로 사용하는 언어의 차이가 커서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다고 거짓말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땐 제가 중국인이라는 사실이 너무나도 부끄러워서 쥐구멍에 숨고 싶을 정도였어요. 저조차도 중국인 관광객의 행동이 무례하고 무식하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나라 사람들은 오죽하겠어요. 그때 이후로 누가 국적을 물어보면 중국인이라고 하지 못하고 얼버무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방학이 왔고 저는 처음으로 혼자서 그랜드 캐년을 방문해보기로 결정했죠. 미국에서 몇 년 동안 뉴욕에서 살았고 멀리 여행 가본 적은 없어서 굉장히 기대가 되었던 것 같아요. 항공편으로 빠르게 다녀올 수 있지만 미국의 많은 곳을 방문하고 싶어서 기차로 로스앤젤레스를 경유해서 여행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렇게 로스앤젤레스에서 숙소를 잡고 식사를 하기 위해 레스토랑을 방문했는데 식당 안에는 많은 관광객들이 있었어요. 저는 혼자 자리를 잡고 앉아서 음식을 주문했는데 제 옆 테이블에 로스앤젤레스에 관광 온 영국인들이 제게 어느 나라 사람이냐고 말을 걸었어요. 저는 차마 중국인이라고 대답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었는데 영국인들이 한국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이고 말았어요. 그러자 그 영국인들은 한국어로 안녕하세요 라며 제게 인사를 했고 한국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말하며 한국에 대해서 이것저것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몇 년 동안 미국에서 생활했지만 제 국적이 중국인이라고 대답했을 때는 아무도 이렇게 친근하게 대화를 시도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당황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한국의 비티에스를 좋아하고 강남스타일을 안다고 말하는데 제가 한국인은 아니지만 저도 한류를 좋아했기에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오랜 시간 즐겁게 대화를 나누게 되었어요. 그 순간은 제가 정말 한국인이 된 것만 같았어요. 중국인이라고 대답했을 때 느끼지 못한 관심을 받아서 기분이 좋았고 같은 동양인이고 나도 한국말을 할 줄 아니 나를 한국인이라고 소개해도 아무도 모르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이후로 저는 누군가 제게 국적을 물어보면 한국인이라고 대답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한국인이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더 친절하게 대해줬고 모두들 제가 한국인이라고 믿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더욱 대담해지기 시작했어요. 여행에서뿐 아니라 학교 밖에서조차 누군가 제 국적을 물어보면 항상 한국인이라고 대답하게 되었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른 중국 유학생들이 학교 밖에서 제가 한국인인 척 대화하는 것을 목격하게 되었고 제게 와서 왜 한국인인 척 했는지 계속해서 추궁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당황스러운 마음에 아무 말도 못했는데 여러 중국인 친구들이 왜 한국 같은 약소국의 국민인 척하냐면 계속해서 추궁하니 저도 모르게 짜증이 났던 것 같아요. 저는 중국에서 태어났지만 중국인이라는 자부심이 전혀 없었는데 중국 우월주의 모습이 보기 싫었던 건지 평소라면 절대 하지 않을 말을 하고 말았죠. 솔직히 내가 중국인이라는 사실이 부끄러워. 그래서 한국인인 척했어. 제 말에 중국 친구들은 손가락질하며 중국인의 수치라고 욕을 했고 그 이후 소문이 퍼졌는지 중국 유학생들은 제가 지나가면 주변에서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수군거리는 건 괜찮았지만 혹시 중학교 때처럼 괴롭힘을 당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었던 것 같아요. 다행히도 대학교에서는 중학교 때처럼 물리적으로 괴롭히는 친구들은 없었어요. 중국 유학생들은 더 이상 저를 아는 척도 하지 않았고 말을 걸지도 않았고 수군거리기만 했던 것 같아요. 어차피 예전부터 오랫동안 혼자 다니는 게 익숙했기 때문에 불편하다는 생각도 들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홀가분하고 좋았다는 감정은 느끼고 있었죠. 중국 학생들이 수군거리는 것보다 한국 유학생들이 제가 한국인을 사칭했다는 소문을 들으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마음에 한국 유학생들 보기가 부끄러웠죠. 그래서 학교를 다닐 때는 항상 고개를 푹 숙이고 땅만 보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이 학년이 되면서 룸메이트가 바뀌었는데 제가 입학할 때부터 원했던 한국인 학생과 룸메이트가 되었어요. 저는 한국인을 사칭한 게 부끄러워 쭈뼛거리며 말도 걸지 못하고 있었는데 룸메이트인 연지는 제게 먼저 친근하게 인사를 건넸어요. 혹시 내 소문을 못 들었나 싶어 다행이라고 생각했고 저는 연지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죠. 연지는 제게 한국어를 굉장히 잘하고 한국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있다며 한국인과 대화하는 것 같다고 말했어요. 한국인처럼 보인다는 연지의 말에 저는 굉장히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한국인처럼 보이고 싶어서 화장품도 한국 화장품만 사용하고 휴대폰도 한국 제품만 사용하고 머리 스타일이나 화장도 유튜브를 보며 최대한 한국인처럼 따라했거든요. 특히 한국인들은 중국인들과 다르게 자주 샤워를 하기 때문에 저는 매일같이 샤워를 하고 머리를 감았어요.
중국에서는 그렇게 자주 샤워를 하지 않았어요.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샤워를 하고 머리를 감았죠. 그것도 제가 자주 씻는 편이었어요. 하지만 한국인들이 나오는 채널을 시청하다 보니 한국인들은 하루에 한 번씩 샤워를 하는 것 같아 보였고 저는 한국인을 따라 하루에 한 번씩 샤워하는 습관을 가지게 되었죠. 제가 대학 와서 더 느낀 게 중국인 친구들에게서는 가까이 가면 냄새가 나는 친구들이 있는데 한국인인 연지에게서는 역시나 향기만 가득했어요. 저는 연지에게 좋은 향기가 난다고 말했는데 연지는 제게도 좋은 향기가 난다고 말해주었고 그땐 정말 날아갈 것처럼 행복했던 것 같아요. 우리는 같이 쇼핑도 하고 식사도 하고 공부도 하며 친하게 지냈어요. 연지와 저는 전공이 달라 수강하는 과목이 겹치지 않았기에 학교에서는 잘 마주치지는 않았죠. 그러다 제가 듣는 수업이 끝나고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에 연지와 연지의 친구들을 마주쳤는데 연지가 저를 보더니 환하게 웃으며 반갑게 인사를 했어요. 그때 제 주변에 있던 중국인 친구들이 연지와 저를 쳐다보았죠. 저는 굉장히 당황했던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대답도 못하고 고개를 푹 숙이며 빠르게 걸어서 기숙사로 돌아왔어요. 중국인 친구들이 연지와 제가 인사하는 것을 봤으니 제가 한국인이라고 사칭하고 다녔던 걸 연지에게 전달하지 않았을까 하는 불안한 마음이 가득했고 연지가 수업을 마치고 기숙사로 돌아올 때까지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어요. 연지가 기숙사에 돌아왔는데 아무 얘기도 듣지 못한 건지 아까 제 표정이 굉장히 안 좋아 보였는데 무슨 일 있냐며 걱정했어요. 그 모습에 긴장이 확 풀렸고 아무것도 아니라며 얼버무렸죠. 그렇게 며칠 동안 저는 연지가 제 얘기를 밖에서 들을까봐 불안에 떨었고 결국 연지에게 제가 한국인을 사칭하고 다녔다는 것을 고백하고 말았어요. 한국인을 사칭했다고 말했을 때 연지의 반응이 두려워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있었죠. 연지는 잠시 뒤 제게 말을 했는데 연지의 말을 듣고 저는 오열하고 말았어요. 연지는 제게 얼마 전부터 알고 있었다고 말했고 솔직히 왜 그랬는지 궁금했지만 연지가 본 저는 나쁜 친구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을 것 같아서 물어보지 않았다고 했죠. 저는 한참을 울었는데 연지는 그런 저를 안아주었어요. 저는 중학교 때 왕따를 당한 일부터 시작해서 제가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말하기 시작했고 밤늦도록 연지는 제 얘기를 조용히 들어주었어요. 그리고는 절 이해한다고 말했고 예전과 똑같이 제게 친절하게 대해주었어요.
그리고 연지와 친하게 지내는 한국 친구들도 제게 소개해 주었죠. 저는 지금은 중국인이 아닌 한국인 친구들과 함께 다니고 있는데 한국 친구들은 모두 연지처럼 제게 친절하게 대해주고 제가 중국인이라고 싫어하지 않았어요. 저는 한국인 친구들과 함께 다니며 지금은 정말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고 있어요. 한국인 친구들을 보면서 한국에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더 강해진 것 같아요. 대학을 졸업하면 한국에서 취업하기 위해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꼭 한국에서 살고 싶어요. 그리고 한국인을 사칭해서 죄송합니다. 정말 한국인이고 싶은 마음이었지 나쁜 마음으로 사칭한 것은 아니었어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나님의 사연이었습니다. 먼저 한국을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나님의 사연을 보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고 지금은 행복하시다니 다행이네요. 많은 중국 분들이 리나님 같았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한국에서 취업하시길 응원할게요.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재미있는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감동탐험이었습니다.